슬픔도 그리울 때가 있지. 시 최명오, 낭송 박영애. 이 바람의 끝은 어디쯤일까? 햇살에 밀려가는 구름은 어디로 가는 걸까? 끝없이 밀려오는 구름은 또 어디로 갈까? 무슨 상념에 잠겨 한없이 저 하늘 바라만 볼까? 파란 하늘 허공에 낡은 추억 매달아 슬픈 기억 떨구려 하는가? 보름달 차오르는 밤, 외로운 연정, 그리움. 그곳에 버리면 지워질 수가 있을까? 되돌릴 수 없는 기억들을 뒤돌아 달려가며 떨어지려나. 돌아온 일상에서 추억을 더듬는 것을 보니 슬픔도 지나온 시간에 쌓인 서적이려나. 지나온 세월에 맺힌 삶도 떨어지지 않는 내 인생의 일기장이었으니 이 모두가 내 것이니.